네, 안녕하세요. 나비씨.
네, 안녕하세요. 우리들의 라디오 나비입니다. 박홍 씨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뭐,
나비씨, 조금만 힘을 좀 내세요.
네, 힘내고 있죠.
네?
네, 제가 감기 걸려서 지금 목소리가 좀 이래서
제발 부탁드립니다. 조금만 힘을 좀 내세요.
힘내고 있죠, 저.
네? 또 좋은 소식도 있잖아요, 개인적으로 또.
아, 무슨 소식 있어요.
네?
여자친구 만들고 싶네요. 아무튼 뭐, 예, 오늘도 한번 힘차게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죠.
제발 좀 힘차게 좀 시작했으면 좋겠고요. 네.
그럼요.
나비씨, 부탁드립니다.
네.
네.
자, 이번 시간도 무슨 시간이죠?
그래서 오늘 이번 시간은 추억에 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거예요.
랭킹 토크죠?
네. 랭킹 토크 추억에 관해서.
네.
네. 어떤 추억이 있으신가요?
뭐, 이것저것 많은 추억 있죠. 또 이제 뭐, 살아오면서 또, 예, 뭐, 아이, 버림받다니요.
네. 뭐, 버림받았던 추억, 그리고 흰 블라우스에 대한 추억들, 네.
아이고, 무슨.
<laughs>
그쵸. 흰 블라우스에 대한 추억도 있죠. 저희가 또 교육받을 때, 회사에서 교육받을 때는 또 이제 흰 와이셔츠 입고 했으니까 또 그런 기억도 있고. 뭐, 음,
그리고 그녀의 기억들.
아, 그녀들?
아, 그녀들인가요?
예, 뭐, 그럴 수 있죠.
<laughs> 네, 사람이, <clears throat> 사람이 살면서
네.
뭐 많은 일들이 생깁니다. 근데 그 일들이 다 추억이 되는 건 아니죠. 백 퍼센트.
그쵸. 음.
뭔가 인상 깊었거나 본인의 인생에서 중요한 사건들, 네, 그런 것들만 이제 기억으로 남고 그리워지는 추억으로 남을 수 있죠.
그쵸, 그쵸.
그래서 어, 나비씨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생각나는 추억 뭐 한 세 가지 정도 있을까요?
일단, 어, 떠오르는 거는 또 그게 있어요. 어, 저 어떻게 보면 인생의 터닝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네.
그 중학교 때 어린 나이에 중국을 갔다 온 게, 중국을 가, 가서 이제 생활했던 그 이 년 동안 이 추억이 굉장히 많아요.
네.
굉장히 많기도 하고, 예, 이 학년 마, 마치고 왔었죠.
중학교 이 학년 때. 어, 굉장히 순수하고 감수성이 예민할 때, 네.
이 학년 마치고. 그쵸. 그때 또 부모님을 떠나서 작은 아버지 가족이랑 같이 살았었고, 이제 그래서, 네, 그쵸.
음, 새로운 환경에서.
하고 또,
근데 뭐 사실 뭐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쵸. 근데 또, 그 당시에 또 중국어를 뭐 제가 뭐 잘 하는 것도 아니었고, 처음 있는 상황이었고, 거기서 바로 이제 중국 학교 들어가서 중국인들과 생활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되게 좀,
네. 네. 그때 그럼 교환학생으로 간 건가요?
아니요, 그냥, 그냥 간 거예요.
그럼 중국 학교에서 정규, 정기, 정규 수업을 받는 건가요?
그러니까 받았어요. 받았는데, 이제 뭐, 한국에서는 이제 중국 학교를 다시 뭐 이렇게 전학 가거나 그게 안 되니까 그게 과정이 없더라고요.
네.
과정 이렇게 되는 거 없어 그냥 어떻게 보면 한국에서는 중학교 그냥 자퇴를 하고 자퇴로 이렇게 해놓고 가서 또 다시 중학교 다시 간 거죠.
네네네.
근데 뭐 중간에 어쨌든 중국이랑 또 이제 학기가 다르고 하다 보니까 뭐 그런 걸로 인해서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한 번 더 다닌 거죠. 더 다니고 해서 이제 그때 중학교 졸업, 졸업하고 해서 고등학교는 이제 중간에 이제 한국 어떻게 편입이 되는 방법이 있어서 어, 이제 왔었고, 이제 하여튼 그 시간 동안 되게 어 추억도 많고 어 한 이 년밖에 안 갔다 왔지만 그때
음, 네. 그 당시 이전이면 굉장한 뭐 기간이죠.
그쵸.
네.
그래서 되게 그때 그것 때문에 제가 이제 중국어나 그런 걸로 이용을 해서 막 제 뭐 본업 뭐 이런 일도 하게 되고 예, 이렇게 하기 때문에 되게 저에 대해서는 정말 큰 추억 중에 하나예요.
음, 그렇죠.
네. 뭐 혼자 그렇게 언어를 배우면서 이렇게 조금씩 귀가 트이, 귀가 뚫리고 입이 트이고 했던 뭐 그런 적도 있고.
그렇죠. 그 당시에는 굉장히 중요하던 시기죠. 그럼 그때 당시에 만났던 뭐 중국 친구들도 있나요?
근데 연락이 다 끊겼죠. 그때는 그때랑 그때는 또 이제 뭐 중국에서 뭐 그런 메신저
네. 그러니까 중국인이 다니는 학교에 다닌 건가요?
그쵸.
와, 대단하네요.
근데 물- 물론 한국인들도 있긴 있었는데, 네, 어쨌든 많이 없는 데로 가서
와, 정말 대단하네요. 중국인들 많은 학교는 조금 그럴 수 있거든요. 분위기가.
아 근데 그 당시 때는 어쨌든 제가 되게
왜냐면 말 자체가 안 통하니까, 일단. 네.
뭐 되게 좋아했어요. 사람들이.
일단 말 자체가 안 통하잖아요.
그쵸.
네.
뭐 처음에 바디랭귀지부터 시작했죠.
어, 신기하네요.
네, 뭐 하여튼 뭐 그런 추억이 있, 있습니다.
네, 또 뭐가 있을까요?
이런 추억이 또 있고, 음, 또 대학교 때가 좀 떠오르죠.
네.
떠오르죠. 대학교 때 저도 막 이런저런 거 좀 학교에서 활동을 좀 했었어가지고, 뭐 이제 과 뭐 임원 같은 것도 했었고, 뭐 동아리에서도 동아리 뭐 그런 임원도 같은 것도 했었고, 그런데 좀 그런 거 이제 하면 그런 걸 이제 그런 친구들을 이끌어 나가면서 좀 했던 추억들이 많이 또 도움이 되죠. 또 그런 추억으로 인해서 뭐 어쨌든 뭐 취업하거나 할 때도 되게 도움이 됐고, 뭐 취업하고 나서도 회사 생활을 하면서도 좀 어쨌든 그렇게 좀 그런 활동을 하면서 사람들과 어울리고 좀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좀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참 추억이죠. 그 대학생 때 솔직히 뭐 저도 뭐 술을 좋아하니까 그때부터 술을 많이 먹었죠. 하지만 뭐 그런 거가 다 막, 아, 그냥 뭐 술만 먹고 그냥 뭐 끝나고 막 그런 게 아니고, 정말 저는 그냥 나 좋아하는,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그 술 먹으면서 이렇게 좀 친해지고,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하면서 되게 그런 게 다 추억이고, 또 솔직히 대학교 때는 딱 그때밖에 누릴 수가 없고 해볼 수가 없는 것들이 많잖아요.
음, 네. 그렇죠. 사실 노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쵸?
어떻게 노느냐, 네, 누구와 노느냐, 네, 뭐라고 노느냐, 되게 중요한데,
예. 그렇죠. 예. 물론 술 먹고 놀았죠. 근데 하지만,
근데 그게 이제 나비 씨에게는 추억이 됐다는 거는 뭐 잘 지냈다는 거죠. 네.
그죠? 예. 그러니까 학교 생활 자체가 좀 추억이었죠. 예, 대학교 때.
네.
뭐 또 대학교도 또,
그때 만났던 여성분들, 그때 잠시 스쳐가, 스쳐 지나갔던 그분들, 네.
그쵸, 어, 그렇죠. 아하.
그분들에게 영상편지 한번 지금, 네. 영상편지가 아니라 저기 음성편지 한번 지금 부탁드립니다.
음, 잘 지내니? 난 잘 지낸다. 행복해라. 뭐, 이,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laughs> 끝인가요?
네.
그 세 마디에 굉장히 많은 것이 함축돼 있던데요.
그럼요.
네.
그래서 중간중간에 가로 열고 가로 닫고 그게 많거든요, 지금. 일단 이 정도까지 하- 어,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간, 네. 또 그러면은 가장 추억이 되는 건 이제 뭘까요?
가장 추억이 되는 건, 뭐, 뭐, 뭐랄까. 전 그냥 요 근래가 제일 큰 추억이에요. 막 되게, 그러니까 여행에 맞들려가지고, 입사하고 나서 여행에 맞들려가지고,
저 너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예. 뭐 그중에 최고는 월드컵 갔다 온 게 최고의 추억이죠.
네. 그 왜 그렇게 많이 다니는 거예요? 저기 벌이도 시원찮지 않은데 <laughs> 많이 모아야 될 상황인데.
뭐, 인생 한 번 사는 거,
어,
뭐, 어차피 모아, 티끌 모아서, 티끌 모아서 티끌인데, 내가 갈 수 있을 때, 내가 뭐 그런 거 뭐 저런데,
그렇죠. 또 나이가 먹다 보면은 못 가게 되죠.
그쵸, 못 가고, 돈이 있으면 또 못 가죠.
네.
어, 뭐 가정이 생기고 어쩌고 하면 못 가니까.
네. 지금 최대한 갈 수 있을 때 가겠다.
저 진짜 약간,
그런 거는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티끌 모아 티끌이거든요.
네.
솔직히, 솔직히.
그러니까 뭐, 뭐 진짜 대출해서 가는 게 아닌 이상, 네.
그쵸.
본인이 알뜰하게 살뜰하게 모아서 가는 건데, 네.
그쵸. 그, 그렇다고 제가 여행 좋아하는데서 여행 가려고 대출을 받고 가, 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예, 뭐,
근데 왜 자꾸 해외여행만 고집하나요? <laughs> 약간 사대주의인가요?
맞들린 게, 아, 아, 아니죠.
사대주의자인가요?
아니, 뭐, 맞들린 게 일단 해외였어가지고 그런 건데, 아, 국내도 저 좋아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또 다음 달에도 한번 속초를 한번 갔다 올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아, 너무나 자주 이제 돌아다니시네요.
아, 아닙니다.
아, 일단 뭐 저의 추억은 한 이 정도로 이제 하겠고, 이제 박홍 씨 한번 해.
네, 뭐 나비 씨의 추억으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왜죠?
<laughs> 아니, 저희가 이제 시간이 있다 보니까, 네, 나비 씨의 추억으로 <laughs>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아,
어쨌든간 저는 궁금한 게 여행을 가게 되면은 새로운 만남들이 있잖아요.
그럼요.
네. 그런 만남들이 있는데 그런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좀 좋죠.
네.
신선하고 되게 좋기도 하고. 뭐, 어, 네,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굳이 뭐 이성이 아니라도 네.
저는 심지어 필리핀 가서 그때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나요?
네, 안 말씀해 주셨어요.
독일, 독일, 독일인 아저씨, 예.
아, 네, 독일인 아저씨. 네.
그러니까 저는 진짜 뭐 그런 거 안 가리고 그냥 말을 하다가 좀 잘 맞으면 그냥 이렇게 말을 하는 편이어서 껄떡이라뇨.
그냥 여기저기 껄떡대는.
그럴 리가요. 아무튼 뭐 여행의 묘미는
아, 저는 뭐 그래서 저는 이제 더 나이가 먹게 되면은 게스트하우스라든지 뭐 그런 데를 못 갈 것 같아가지고 좀 가보고 싶어요.
그건 못 가요. 그럼 가시죠, 그럼.
그러니까 나이가 좀 이제 들, 뭐, 뭐, 갈 수도 있겠죠. 갈 수도 있겠지만, 뭐 그때 되면 또 다른 이제 성향이 생기겠죠. 뭐 호텔을 좋아한다든지. 네.
그쵸. 또 나이가 들면은 몸이 편한 데를 찾게 되는 건 당연한 거다 보니까.
근데 사실 저는 호텔이 좋거든요.
그럼 당연히 좋죠.
네.
근데 이게 정말 장단점이 딱 명확하잖아요. 게스트하우스는 정말 그 사람들과 어울리고 잘 그렇게 하는 게,
근데 게스트하우스는 저는 요즘 들어서는 조금 가보고 싶은데 옛날에 상, 상당히 좀 부정적이었어요. 중국에서 하도 이상한 게스트하우스들을 많이 다녀가지고.
어. 아, 그거는 이제 박홍 씨가 너무 이제 그런 데만 다니셔서 그런데.
예. 그러니까 뭐 게스트하우스인데 되게 잘 꾸며져 있는 데도 있었어요. 제가 시- 서안인가 뭐 갔을 때
아, 네네.
되게 뭐 일 층에 바, 펍도 있고, 네.
음,
이 층, 아, 이 층에 펍도 있고 일 층에 뭐도 있고, 뭐 삼 층, 사 층 뭐 객실이고 이렇게 큰 그런 데인데 되게 좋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나비 씨가 원하는 건 그런 거잖아요.
뭐, 굳이 그런 게 아니라 좋아요.
사람들과 이제 어울려서. 네.
저, 저 요번에
굳이, 굳이 그런 게 아니면 왜 좋나요? 게스트하우스가.
그냥 그, 솔직히 젊은 친구들가 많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좀 약간 그 젊은 막 그런 대학생들도 많이 오고 하니까 그런 뭔가, 뭐 저도 아직 젊긴 하지만 그런 좀 어린 친구들 막 이렇게 보고 하면 되게 그런 약간 젊음이랄까?
네. 그렇죠. <laughs> 아니, 그게 무슨 의미로 그렇게 젊은, 보는 것만으로도 이제 즐겁나요?
아, 그럼요.
어,
그러니까 저도 그때 막 되게 뭐 월드컵 보러 갔을 때도 그렇고, 뭐 그냥 보면은 그냥 그 또래들끼리 와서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진짜 대단하다. 그러니까 저보다 어린 대학생 친구들이 그렇게 하기 더 힘들잖아요. 근데 그렇게 해서 온다는 것 자체도 되게
그렇죠. 근데 정말 살면서 후회한 게 몇 안 되잖아요.
보기 좋아요.
저는 사실 뭐 후회하는 게 몇 안 되는데 여행은 조금 아쉬운 게 있어요.
네.
조금 더 많은 곳을 가볼 걸. 여- 그러니까 중국에서 유학을 했, 으니까 그때 조금 더 많은 곳을 가볼 걸.
지금도 가면 되죠. 아,
그런 건 항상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네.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그래서 여행을 가더라도 최대한 많이 돌아다니려고 노력을 하죠. 저는, 저 같은 경우는.
네.
네. 물론 뭐 선베드에 누워서 있는 게 편하긴 하죠.
그쵸. 아, 아무튼 그렇네요. 또 이게 추억 얘기 또 하니까 되게 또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아, 뭐 추억이 좋네요. 이거 뭐 맥주 한 잔 하고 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가장 생각이 나는 여성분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네. 왜죠?
없으세요? 아, 누구나 한 명씩은 있잖아요.
엄마가 또, 어머니가 떠오르네요, 어머니가.
아, 저기, 저기, 이성 친구 말이에요.
이동초가 지금 없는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죠?
아니, 지금 말고요. 지나갔던 분들 중에.
예, 왜죠?
그분이 생각나나요? <laughs> 아니, 생각도 하면 안 되나요?
아이고, 시간이 벌써 이렇게
아니, 생각도 하면 안 되나요?
하기 싫습니다.
아, 그런가요?
<coughs> 아이고, 네.
네. 그분께 한번, 음성편지 한번.
아닙니다. 자, 저희 우리들의 라디오. 자, 오늘 참 즐거웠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